안산 쪽 비닐하우스 업자님 전화 와서 오신다 그러길래 오케이, 일단 사진 찍어서 보내준다 그래. 일단은 이건 내가 직접 지었는데 이제 질렸습니다. 기사애가 자꾸 집안에 일이 생겨가지고 급하게 내가 저쪽 비닐하우스 짓다가 내가 무릎하게 한번 깨지고 나서 이제 질려버렸어. 비닐하우스 혼자 짓는 거야. 이거 중고 주워다가 32mm 직접 요거 지은 겁니다. 내가. 네. 그 다음에 요쪽에도 비닐하우스. 저기에서는 제초가지고 그냥 잽싸게 그냥 꽂아버렸지. 그냥 밤에. 저거는 수평 안 재고. 그래서 비닐하우스 씌우면 얘는 찢어질 것 같아서 얘는 그냥 덩쿨만 키워서 쓰는 걸로 하려고 이렇게 했고, 저기는 저걸로 주워하고, 여기 비발라간 곳이어가지고 이렇게. 결론은 공간은 여기. 어떻게 할 거냐면 본인이 요거 저쪽으로 25m, 여기 이제 한 25m, 저쪽 한 대충 15m니까 일로 6m든 폭 7m짜리든 튼튼하게 이쪽으로 하나, 둘, 세 개를 질 수 있는 거. 10m씩. 결론은 하나를 견적을 내서 튼튼하게 지는 거 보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를 하겠다는 거지. 이거 영상 보내겠습니다. 그 본인이 비닐하우스 안 찢어질 자신 있으면 <coughs> 비닐도 지금 있는데 미기는 거 다 있습니다. 이것도 나 이거 3일 만에 여기 왔어. 우리 기사님 또 일 생겨가지고 3, 4일 만에 지금 와가지고 지금 여기 판때기 깔고 저 안에 판때기 깔았대. 요거 여기 견적 내주세요. 여기 비닐하우스. 이건 뭐 비가 오지 않으면 눈 내리고 이건 내가 어쩌다 왔을 때 할 수가 없는 거야. 그럼 하늘에 비 눈은 안 와야 될 거야. 그럼 비닐하우스 안에서 무엇이든 키울 수 있는 거지. 여기까지. 그럼 쑥백나무 또 몰살시켜야 돼 또. 아, 쑥백나무가 아주 그냥 고생을 하는구만. 물은 자동으로 줄 수가 있는데 우에가 비가 오면 답이 안 나와. 다 비닐하우스 덮어야지 뭐. 원래는 앞전에 이렇게 연동짜리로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를 이거를 다 덮어 씌우면서, 근데 이 사람이 그 아들내미가 아버지가 돌아가셔가지고 아들내미의 사인을 받고 그걸 뜯어와야 되는데 잠적을 해버렸다고 그래도 이 사람까지 잠적을 해버렸어요. 비닐하우스. 아이씨, 어떻게 그냥 땅은 놀릴 수는 없고 심어놨죠. 옥수수 다 심고 저쪽에다가 여기다가도.
아이, 급하게 이거 씨. 짓고서는 무릎팍 다쳐 냅뒀더니 위에가 찢어졌어요. 버섯나무 지금 저쪽에 대기하고 있는데 왕창 갖고 올 수는 있는데 넣어놓을 공간이 없는 거야. 지금 여기 지어야지 뭐. 씨. 어저께 비 와서 시골집 폭탄 맞았어. 업자가 우리 집 사람 있는 걸 모르고서는 퇴거를 안 했는데 업자가 씨, 지붕을 뜯어놔 버렸네. 어머, TV, 컴퓨터 다 물에 젖었어. 하나도 못 건지고. 아이 참.